발표하겠습니다. 엘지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와 함께하는 이천십팔 년 아프리카TV 어워즈 최고의 콘텐츠상, 먼저 버스킹 콘텐츠 부문입니다. 수상자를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함께 보시죠.
다시 괜찮다고요? 입으로 그랬습니다. 준비.
자, 우리 수상자분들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일단 한 해 진짜 밖에서 더울 땐 더울 때 고생하셨고 추울 땐 또 추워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렇죠. 또 야외 방송인 만큼 돌발 상황이나 이런 것도 많았을 텐데 네, 비제이분들이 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럼요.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올라오시고 계신가요? 네.
자, 천천히 올라오시고요.
버스킹 부문부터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거제 폭격기님이십니다.
네, 박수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상 받으실 때마다.
거제 폭격기님은 올해 생활체육 버스킹 중 최다 총 삼십오 회를 진행한 컨텐츠로 약 사십만여 유저들에게 팔씨름의 재미를 안겨주었습니다.
네. 어우. 네, 감사합니다. 자,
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거폭입니다. 아, 일단 어, 뜻밖의 너무 좋은 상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일단 뭐 덥거나 춥거나 어, 팔씨름 버스킹을 위해 저랑 함께 해준 우리 흥국이 형, 예, 그리고 설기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팔씨름을 잘 알려주신 우리 팔씨름 달인 홍지승 선수한테 예, 이 영광을 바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팔씨름 달인 홍지승 선수한테 예, 이 영광을 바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자, 여러분들, 어제는 제가 어, 아프리카 시상식이어가지고 어, 좀 고마운 분들한테 인사를 못했거든요. 고마운 분들한테 인사 좀 할게요. 일단 여러분들 대상 어, 받아가지고 너무 기분 좋습니다. 어, 너무 기분 좋고요. 대상. 그리고 뭐 이거 칠십 인인가 그거 든 거 상. 어, 맞죠? 그, 아, 이게 컨텐츠 상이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컨텐츠 상. 야, 팔씨름 버스킹으로 해가지고 컨텐츠상을 받았습니다. 컨텐츠상. 이게 유튜브에서는 엄청난 조회수도 나왔고요. 아프리카뿐만, 아, 아프리카에서도 엄청난 조회수가 나와가지고 제가 요 컨텐츠상에 어, 컨텐츠 대상 당당히 어제 받았습니다. 옆에 감스트, 김봉주희, 그리고 김성태 그쪽 나열 어? 그쪽에서 어깨를 나란히 해가지고 제가 어제 어, 받았어요. 음. 이게 다 우리 또 아프리카 우리 팬분들도 어, 도와주셔가지고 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어제 또 어, 우리 유튜브 친구들한테 인사를 못 했는데 우리 유튜브 친구들 너무 감사합니다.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어, 내년 모두 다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겨울이라서 팔씨름 버스킹은 못합니다. 다칠까봐. 팔 부서진 사람도 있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겨울에는 안 하고 추울 때는 날 풀리고 한 삼월 달부터 또 엄청 밀어붙일 겁니다. 저도 밀어붙일 거니까 여러분들 어, 팔씨름 버스킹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 삼월 달쯤에 뵙도록 할게요. 팔씨름 버스킹은. 그 사이에는 이제 다른 컨텐츠 좀 많이 할게요. 팔씨름 컨텐츠. 컨텐츠 대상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